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STX를 말씀을 드립니다. 자, 지금 결전의 날을 바로 앞두고 있는 상황인데, 우리가 이번에 반기 보고서가 얼마 전에 이제 나왔잖아요. 네, 여기서 수치 부분 있죠, 수치. 네, 지금 물론 회계 기준건 때문에 이제 실질심사 사유가 발생을 한 상황이고, 하지만 이제 우리가 그 부분도 부분이지만, 이 건의 그 사유뿐 아니라 지금 반기 보고서상에서 STX가 계속 기업으로서 잘 버텨갈 수 있는지, 네, 이 부분을 좀 확인을 한번 해보는 것이 필요한 타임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부분을 한번 상세하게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좀 드려볼 테니까 이걸 잘 참조하셔가지고 좋은 결정을 하는데 도움이 좀 됐으면 좋겠다. 네, 이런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영상의 끄트머리 부분에서는 대박 낼 만한 종목을 말씀을 드릴 겁니다. 가장 핵심은 이거죠. 네, 영업이익 10배 가능성이 있는 거. 이런 종목은 꼭 놓치지 마시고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네. 자, STX 그런 말씀을 드릴게요. 네, 여하튼 그 어려운 가운데에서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주고 계시는데 대단히 감사하게 여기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성원 많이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아주 중요한 타임이 도래했습니다. 이제 앞으로 오늘 이후 상황에서 결정도 나고 또 좋은 케이스로 전개될 수도 있고 나쁜 케이스로 전개될 수도 있기 때문에 상당히 궁금하신 부분이 많을 거예요. 네, 이 부분은 제가 무료 텔레그램 방에서 실시간으로 정보 드리고 판단을 드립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여러분께서는 STX 입장이라고 꼭 문자를 주시면 제가 텔방에 초대해드려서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도움을 드릴 겁니다. 네, 문자를 꼭 주세요. 네. 자, 지금 우리가 물론 잘 알고 계시다시피 22일 날 이제 결정이 나오는 것이고요. 사실 우리가 객관적으로 봐가지고는 회계 기준, 그 우발 채무 표시 뭐 이런 건 요건 때문에 STX가 지금 현재 뭐 자본 잠식도 아니고 그런 상황에서 실질 심사 대상으로 지정이 된다고 생각하기는 좀 어려운 부분이죠. 그죠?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금융당국에서는 STX의 지금 전반적인 재무 상태나 실적을 보면서 또 판단을 할 가능성도 높습니다. 그래서 제가 반기 보고서를 보자고 자꾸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바로 그와 같은 이유가 되는 거고요. 그래서 제가 반기 보고서를 여러분들에게 쉽게 설명을 해드리고 그리고 중요한 부분만 말씀을 제가 드릴게요, 여러분. 연결 재무 상태표는 이제 재무를 얘기해 주는 건데 지금 보면은 여러분들 유동자산은 좀 늘어난 그런 부분이죠. 네, 그렇기는 한데, 자, 이 부분보다도 지금 여러분 유동자산은 이 정도 있어요. 3,013억 정도 있습니다. 근데 이제 유동부채는 4,515억이죠.
그러니까 이 차이가 꽤 큽니다. 한 1,500억 정도 부채를 더 지고 있는 거예요. 갖고 있는 유동자산보다. 그죠? 자, 이런 상태는 뭐 좋은 상태는 아니죠. 뭐 그렇다고 해서 뭐 당장 뭐 상폐될 상황은 절대 아니고요. 하지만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일단 생각해 놓을 필요가 있겠고요. 그리고 이제 또 하나는 중요한 거는 이제 자본총계라는 게 이제 자산에서 부채 뺀 거니까 회사의 재산을 얘기하는 거예요. 재산이 1186억에서 938억으로 줄어들었어요. 그죠? 줄어들었습니다. 그리고 이 STX가 775억을 가지고 출발한 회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본전이 775억인 회사인데 지금 재산의 가치가 938억이에요. 그러면 이 차이만큼은 좀 남는 거죠. 남는 건데 이게 자꾸 이 자본총계가 자꾸 까먹고 있어요. 그러니까 요거 조금만 더 까먹으면은 이거보다 밑으로 내려갈 때는 잠식이 발생하게 돼요. 잠식이 발생하게 되면 이게 상장 유지가 굉장히 어려워질 수 있는 부분으로 전개될 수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우리가 잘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는요, 여러분 여기서 보시면 연결 재무제표 주석 부분에 설명이 있습니다. 요런 건에 대한 설명이 있죠. 이 계속 기업이 되기 위해서 좀 불확실성이 좀 존재하고 있다는 거죠. 네. 자, 그래서 STX 측에서는 지금 이런 건에 대한 대처 방안을 생각하고 있는데 자본 확충을 해야 된다는 거죠. 자본 확충. 자본 확충이라는 것은 이제 증자라든가 또는 제3자 배정 유상 증자라든가 또는 뭐 12BW 발행 이런 걸로 자본 확충을 해야 된다는 얘기죠. 자, 이걸 위해서 노력하고 있다. 이렇게 일단 이 반기 보고서에 내용이 나와 있죠. 예. 그죠? 지금 현재 그래서 이제 계속기업권을 이어가기 위해서 여러 가지로 노력을 해야 되는 상황이라는 것이 여기 나타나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상장 적격성 심사 대상 결정과 관련해서 요건에 대한 부분이 나와 있습니다. 그죠? 요건에 대한 부분이 나와 있기 때문에 이 부분들 일단 그 내용을 일단 얘기를 해준 부분이죠. 그래서 투자자들이 이제 보고서를 보면서 이걸 일단 알고 있어라 이렇게 여기가 나온 겁니다. 뭐 물론 우리가 이미 여기 알고 있죠. 네, 알고 있고 실질심사 사유가 발생한 걸 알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지금 현재 여하튼 걸림돌이 되고 있고요. 손익계산서를 보면 이 영업 손실이 135억 정도 났고요. 그죠? 영업 손실 규모가 작년 동기보다 더 늘었죠. 네, 늘었습니다. 그죠? 단기 순손실 규모가 굉장히 커졌어요.
그죠? 75억 손실에서 161억 9,500만 원 손실로 늘었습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이게 자본총계가 자꾸 줄어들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고요. 일단 실적을 제대로 내야 되는데 현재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지금 STX가 매년 영업 적자를 발생하고 있습니다. 적자를 발생시키고 있고 단기 순손실도 발생을 계속하고 있단 말이에요. 자, 요런 것들까지 지금 현재 포함이 돼서 금융당국에서 실질심사 사유가 발생을 했지만 실질심사 대상으로 결정을 할 가능성도 없지는 않습니다. 물론 이번에 그 회계처리 기준 그것만 가지고 이제 생각을 하고 판단을 내려야 되겠지만, 그러나 지금 현재의 이 재무나 실적으로 봐가지고서는 불리한 부분들이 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일단 뭐 현재 당국에서 어떻게 판단을 하느냐에 결국 이제 달려 있는 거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우리가 요걸 좀 알아놔야 될 것 같아요. 미상환된 전환사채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금년도 11월 15일부터 이 사채가 주식으로 전환이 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그죠? 여기 전환가액이 물론 4,842원입니다. 지금 뭐 주가가 3,500원대니까 이것이 당장은 주식으로 전환되지는 않겠죠. 네, 하지만 주가하고 차이가 전환가액이 많이 나게 되면은 나중에 조기 상환을 해달라, 물러달라, 네, 이렇게 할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도 약간의 걸림돌이 될 수가 있으니까 이것도 일단 지금 당장은 부담되는 거라고 볼 수는 없지만 앞으로 우리가 좀 생각을 할 문제가 될 수 있다는 것도 말씀을 제가 드려요. 네, 아시겠죠? 그렇게 좀 일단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의 걸림돌이 좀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STX가 사측에서 여러 가지 이제 할 일들이 많습니다. 근데 여하튼 지금은 실질심사 대상으로 지정만 일단 되는 걸 좀 피해 갔으면 해요. 그러면 돌파구를 찾을 수 있잖아요. 하지만 이번에 실질심사 대상으로 결정이 돼버리면은 참 또 힘든 그런 여정이 전개가 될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하튼 요건에 대한 빠른 정보나 판단, 신속한 정보 이게 필요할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STX라고 꼭 문자를 주시는 분들에게는 제가 빠른 정보와 판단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무료 텔레그램방 들어오셔도 좋습니다. STX 입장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텔방에 초대를 해드려서 최선을 다해서 끝까지 여러분과 같이 갈 거예요.
아시겠죠? 네, 그래서 고비입니다. 이 고비를 잘 넘겨야 될 것 같고요. 문자 많이 주시고요. 그리고 제가 대박주 말씀을 드린다고 그랬죠. 지금 말씀드릴 테니까 말씀 잘 듣고 꼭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네, 자, 대박주입니다. 네, 여러분들이 항상 원하시고 꿈꿔 오고 계신 대박주, 네, 요거를 말씀을 드릴게요. 섹터는 역시 성장성이 있는 IT 쪽입니다. 네, 전기전자 쪽이고요. 가격대는 여러분들이 접근하시기 쉽죠. 7,000원 내지 13,000원대. 네, 그 정도입니다. 시총도 좀 가벼워요. 네, 2,000억에서 한 5,000억 수준. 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투자 기간은 이게 재료가 한 2, 3개월 정도 있다가 나올 정도 재료입니다. 그래서 미리 움직이는 거잖아요. 투자 기간은 한 1 내지 3개월 정도 보시는 게 좋겠고요. 네. 요거 먼저 그러면 제가 차트를 보여드리면, 자, 요게 주봉 차트입니다. 한번 시세를 분출했죠. 네, 근데 이거는 시동이에요. 시동. 시동을 걸었고 살짝 흔들고 여기서 다시 이제 치고 나가는 그런 패턴을 보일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처음에 뜰 때는 잘 못 잡는 거예요. 눌러서 누르는 눌림목 조정에서 찬스가 나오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제 확인 과정이 필요한 거예요. 그죠? 하지만 눌렸을 때 이때는 여러분들이 공략하실 수 있는 아주 적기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타이밍이 아주 좋다. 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자, 월봉을 보면은, 네, 월봉은 이런 식이죠. 그러니까 예전에 요 가격선을 완전히 뚫어내는 월봉이 나왔어요. 네. 대박의 조건이 되는 거죠. 슬쩍 눌림목 한 번 정도 주는, 네, 그런 정도 타임이니까 시기적으로 아주 적절하다. 네, 이렇게 봐야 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자, 외인기관 메이저 상황을 한번 좀 볼까요, 여러분? 네, 외인기관 메이저 상황은 먼저 우리가 수급부터 보는 거예요. 수급이 동반이 돼 있지 않으면 재료가 좋아도 소용이 없어요. 수급부터 보는 겁니다. 자, 외인이 사다가 약간 눌림목 정도, 기관도 사다가 약간 눌림목 정도죠. 네, 개인은 지금 현재 뭐 주도가 아니고요. 이랬다가 이제 여기서 이렇게 치고 나갈 겁니다. 아, 왜냐하면은 2, 3개월 후 이슈가 대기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예. 그래서 타이밍이 아주 좋다. 네, 이렇게 볼 수 있는 그런 패턴입니다. 네. 가장 중요한 거는요, 여러분, 요걸 한번 보세요. 우리가 실적을 생각 안 할 수가 없어요. 그 이슈건 때문에 내년에 매출이 금년에 더블이 된다는 거예요. 네, 그리고 영업이익은 금년에 10배 정도 수준이 됩니다. 이거는요, 여러분, FN 가이드 이런 데서도 충분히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FN 가이드 가셔서 보시면 2026년, 지금 25년이잖아요. 26년도에 내년 영업이익이 금년도 영업이익의 10배가 성장할 수 있는 그런 모멘텀을 갖고 있어요. 자, 한 배, 두 배도 아니고 10배예요. 그죠? 네, 이게 그 아까 말씀드린 그 확실한 이슈 때문에 그 영향을 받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단하다는 거죠. 증권사 보고서들도 이렇게 나와 있어요. 한 두어 개 정도 최근에 나와 있는데 이 A증권사 심층 보고서에도 그 매출액 영업이익을 확인해 줬어요. 예, 이거는 나중에 한번 확인하실 필요가 있겠고요. B증권사 역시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런 자료가 일단 뒷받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자, 영업이익이 금년에 10배라고 한다면 더블 가격 목표, 지금 가격선부터 더블 가격 목표는 따놓은 당상이죠.
근데 여러분 이게 이슈가 뭐가 있느냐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미 기존의 그 제품권을 가지고는 승부를 할 수 없고 그런 정도의 실적과 그런 정도의 주가 움직임이 나타날 수 없어요. 깜짝 신제품을 조만간 출시하는 건에 대한 재료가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2 내지 3개월 정도, 그 정도 보고 있다. 이 이슈는 네, 그렇게 말씀드렸죠. 근데 이 신개념 핵심 제품의 주변 부품주가 아니라 핵심 부품주라는 사실입니다. 이 부품 없이는 제품이 가동이 불가능해요. 그러니까 이런 유일무이한 강점이 있기 때문에 괜찮단 말이에요. 그래서 글로벌 시장 개화는 금년 하반기가 될 겁니다. 그리고 글로벌 기준이 굉장히 까다롭거든요. 근데 이 까다로운 글로벌 기준을 충족하는 유일무이한 업체가 바로 이거예요. 이 기업입니다. 중국에 하나 있고요. 한국에 유일무이하게 하나 있어요. 근데 중국 제품은 질이 떨어져요. 그래서 보수적으로 봐서 시장 점유율을 한 50%만 본다 하더라도 아까 이런 영업이익이 나올 수 있다는 건입니다. 네, 그리고 자본 총계가 자본의 10배예요. 재무적인 부분 걱정할 거 없고 실적은 뭐 두말하면 숨가쁜 거죠. 네, 그래서 요 종목은 여러분들이 꼭 하셔야 되고 제가 매수부터 매도 그리고 중간 AS 이거 계속 해드릴 겁니다. 여러분들이 요 전번으로 대박주 네, 이렇게 문자를 주시면 돼요. 네, 대박주 이렇게 문자 주시면 제가 AS 해드리고 매수 타임, 중간 AS 그리고 매도까지 예, 확실하게 여러분들 곁에서 도와드릴 겁니다. 네, 꼭 문자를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